If it's okay with you, I think I'm gonna love you for a long time. Baby, it's breaking news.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get ready를 찍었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오늘 딱 제대로 다시 찍고 싶었어요. 제 get ready는 뭔가 메이크업만 이렇게 중점적으로 이렇게 보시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오늘 뭐 하나하나 어떻게 스타일링을 하는지 그런 꿀팁을 참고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즐겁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이런 하늘색 상의에 꽂혀가지고 되게 많이 모으고 있는데 제일 마음에 들 정도여서 이걸로 약간 과하지 않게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스타일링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앞머리 핀 찔러야겠는데? 최근에 산 하스 브랜드의 핀인데 이거 진짜 귀여워요. 두 개가 세트. 이렇게 꽂아주고 일단 붓기차 마시면서 붓기도 빼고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요 제 최근에 구매한 바이오던스 콜라겐 패드 요거 붙여줄게요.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한 번씩 전체적으로 쓸어주고 그리고 붙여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이렇게 좀 흘러가지고 붙이고 좀 얌전히 있어야 됩니다. 근데 뭐 예뻐지려면 이런 건 감안해야죠. 생각해보니까 이 시트가 약간 라이스페이퍼 물에 듬뿍 적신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약간 일단 따라오시죠. 제가 아침마다 먹는 게 되게 많아요. 마시는 게. 붓기 빼려고 그러는 건데 무조건 아메리카노 이렇게 한 사발 타와서 이것도 먹고요. 그리고 붓기차. 요즘은 좀 뜨끈하게 먹는 거에 빠져가지고 은종이가 만든 베리차 4박스 샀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포씩 타먹고 있어요. 제가 승질이 급해가지고 이 콜라겐 패드 막 오래 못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쯤이면 됐을 것 같아서 최대한 여기저기 막 묻혀주고 빼줄게요. 치치치. 오늘 스킨케어는 이렇게. 아무튼 최근에 하나 싹 비우고 두 통째 쓰고 있는 중인 링거 앰플. 저 이렇게 패키지 보라색인 게 너무 좋고 끌려요. 근데 다 그렇진 않은데 대부분 이런 보라색 쓰면은 저랑 잘 맞더라고요. 기초 제품. 뭔가 이 보라색이 상징하는 게 포근하고 진정되고 이런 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1차로 수분감 잔잔하게 깔아주고 기본 케어로는 수분 진정이 짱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아비브 수분초 히알루론 라인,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건 크림인데 패드도 있어요. 그렇게 두 개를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세네 통씩은 그냥 기본으로 비웠을 정도로 진짜 엄청 좋아요. 제품이 막 하늘색 패키지고 약간 젤 제형, 가벼운 젤 제형이면은 막 여름 타겟 느낌이 좀 많이 들잖아요. 그리고 막 되게 가벼울 것 같고 금방 날아갈 것 같고. 근데 전혀 안 그래요. 제가 이거 올해 여름에도 추천드렸고 가을 환절기에도 추천드렸는데 사실 이 수분초 히알루론 라인은 겨울에 진짜 더 좋은 진가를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부지가 쓰기 진짜 좋은 게 피지 분비에도 도움 주고 수분이 깊게 들어가고 수분 유지가 진짜 오래오래 잘 돼가지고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속건조 진짜 잘 잡아줘가지고 좁쌀 같은 거 좀 이렇게 빨리빨리 케어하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이 에스쁘아 톤업 쿠션 뉴트럴 모브 컬러. 제 피부톤이 좀 노르스름해가지고 이걸로 잡고 파데나 쿠션을 깔아야 이렇게 속부터 좀 피부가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진짜 과하지 않고 엄청 얇게 깔리면서 톤은 확실히 잘 잡아줘요. 열심히 이렇게 붓기 빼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창백해졌죠? 창백. 그리고 다크서클 가리는 컨실러 꼭 발라야 되는데 또 어디 갔는지 안 보여가지고 꼭 이렇게 화장 다 하면 찾게 되던데, 그죠? 약간 따뜻한 오렌지 살구 컬러 블러셔 요걸로 대체할게요. 오히려 이게 더 괜찮을 수도? 이렇게 <laughs> 해주고 쿠션 발라주면 됩니다. 쿠션은 네이밍 19호. 이게 진짜 잘 발려요. 이렇게 슉! 커버력도 좋고 바르기 편하고. 이렇게 보니까 진짜 심하다, 나. 그리고 제가 요즘 이렇게 두 조합에 엄청 빠졌는데 팩트는 꼭 바닐라코 프라이머 피니시 팩트 이거 써줘야 됩니다. 루스 파우더 타입도 써봤는데 저는 이 팩트가 좀 더 보들보들하게 얹어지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이미 얘로 이미 쿠션으로 모공 요철 한번 싹 커버했는데 파우더 팩트로 더 완벽하게 커버하는 단계예요. 오늘 크림 치크 바를 거여가지고 얇게만 깔아줄게요. 진짜 이 팩트 진짜 너무 좋아요. 피부 완전 장난 아니죠? 얼터너티브 스테레오 로즈베리 이 컬러에 너무너무 빠졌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좀 <gasps> 너무 막 쨍한 것 같고 너무 좀 엄할 것 같고 그런데 바르면 절대 아니에요. 약간 토끼 볼따구 같은 느낌으로 얹어져요.
여러분, 저 MBTI ISTP로 살고 있었는데 친구가 항상 말하는데 ISTP가 아니고 ISTP 호소인 같다고. <laughs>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이제 MBTI 같은 거 신경 안 쓰기로 했어요. 그렇게 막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MBTI 없다고 살 겁니다. 색깔 진짜 너무 이쁘죠? 페리페라 애교살 스틱. 이걸로 애교살 통통하게 컨실러 한번 발라줍니다. 딱 적당하게 잘 발려서 요즘은 이거 자주 쓰고 있어요. 삐아 라이너인데 그 소울 브라운 하나가 딱 있어야 완성이 되는데 제 최애 라이너 조합입니다. 그래서 삐아 라이너 브라운 너무 잘 뽑혔거든요. 속눈썹 언더 점막에 딱 라인 깔아주기 좋아요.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고 언더 속눈썹이 촘촘히 숱이 많이 난 것처럼 연출되고 눈매도 더 동글동글 그윽해 보이고 저 요즘에는 요거에 꽂혔어요. 홀리카 홀리카 레터 프롬 스프링. 요즘 이렇게 좀 라이트한 컬러감에 쏙 빠졌답니다. 저는 이렇게 살짝 따뜻한 감이 있는 컬러를 믹스합니다. 라이브 방송을 이번 주에만 2건을 하고 왔는데 헤미샵 안 가고 그냥 집에서 셀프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두 날 전부 이 팔레트로 했는데 저희 회사분들이 아이 메이크업 색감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 이거 내 건가 보다 싶었어요. 삼각존 부분에도 색감 1차로 깔아줘야 자연스럽게 이어져요. 그리고 막 진하게 이것저것 안 바르고 이렇게 좀 적당한 브라운 컬러 묻혀가지고 그냥 쌍꺼풀 라인에 딱 깔끔하게 발라요. 그리고 이제 점막 채우고 꼬리 그려줄 겁니다. 페리페라 펜슬 라이너 소프트 애쉬 컬러. 깔끔해서 좋아요. 다음 주에 마쓰야마도 가고 삿포로도 가요. 여행 계획이 2개나 생겼어요. 친한 동생이 해외에서 공부하다가 오랜만에 한국에 왔는데 저랑 삿포로를 가고 싶대요. 그래가지고 올타우나 가자 하고 냅다 추진했습니다. 근데 길게는 못 가고 2박 3일로 삿포로 후딱 다녀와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진한 컬러 조금만 묻혀서 쌍꺼풀 라인 반 정도에 얇게 슉슉 스치듯이 음영을 한 번 더 깔아주는 거예요. 제가 이 속눈썹에 요즘 엄청 빠졌어요. 다른 가닥 속눈썹은 제가 붙여도 원래 래쉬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은 좀 길게 잘 표현이 되는 편이라 붙여도 뭔가 되게 아쉬울 때가 많았는데 요거는 딱 저한테 적당한 느낌도 주면서 좀 화려한 포인트도 딱 집어줘가지고 너무 너무 만족스러워요. 도구는 이렇게 똑같이 필리밀리 제품들로. 딱 봐도 화려해 보이는데 붙이면 은근 탁 스며들면서 적당히 화려한 조심스럽게 잡아주고 막 이렇게 날려요. 빨리 풀이 좀 마르라고. 이런 느낌. 바로 뭔가 귀여운 뿔 같은 게 뿅 생겼죠. 요즘 속눈썹 붙이는 거에 빠졌어요. 지금 저 좀 많이 부끄러워요, 갑자기. 눈썹이. 원래 이 정도가 아니거든요, 제가. 근데 왜 이렇게 눈썹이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원래 여기까지 있었는데. 사기꾼. <laughs> 눈썹 사기꾼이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브로카라. 이거는 떡지는 느낌도 안 들고 촉촉하고 촘촘하게 잘 발리는데 그냥 뭔가 브로카라를 내가 덕지덕지 발랐다 느낌이 아니고 눈썹 염색한 느낌처럼 연출돼요. 짠! 순해졌죠? 여기는 와 이런 느낌. <laughs> 그리고 여러분, 제 애교살은 무조건 이 친구입니다. 세잔느 팔레트인데 일본 가시면은 쉽게 이 제품은 보실 수 있어요. 친구들을 약간 1차적으로 깔아주고 요거를 살짝 섞어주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보기와 다르게 살짝 핑크빛이 많이 돌거든요. 요거를 살짝 섞어줘야 과하지 않게 눈이 더 커 보여요. 이번에 가가지고 이거 몇 개 쟁여와야겠어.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진한 컬러? 이 중앙에서 퍼트려주는 거예요. 중앙에서 딱 찍고 양옆으로. 확실히 더 울먹울먹해졌죠. 그리고 이제 아이 메이크업 마지막 마스카라. 같이 옮겨붙게끔 톡톡톡톡 해줍니다. 블러셔 조금 더 발라야겠다. 근데 항상 이상하게 11월, 12월만 되면은 사람 좋아 인간이 되는 것 같아요, 저. 약속이 몰려서 그런가? 근데 막 잘 안 만나고 이렇게 집에 있고 이럴 때는 이건 이거대로 편안하니 좋은데 막상 나가서 사람들이랑 많이 대화하고 놀고 하면은 또 그게 너무 즐거워요. 그리고 쉐딩할 동안 깜빡했다. 립밤. <laughs> 이제서야 바릅니다. 꼭 보라색 바르면 입술 탁 진정되고 약간 주름 같은 것도 좀 탱탱하게 정돈돼요. 그래서 미리 발랐어야 됐는데. 뭘 바르면 좋을까요? 오늘도 역시나 쉐딩은 노베브 쉐딩. 턱 선 가장 끝부분이랑 요 밑에 이렇게 약간 굴곡지는 이렇게 슉 들어가는 부분 있죠? 그 부분을 브러쉬에 딱 걸쳐요. 그리고 막 이렇게 슈루슈루 힘 빼고 해줍니다. 이 안에 음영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날렵해 보여요.
그리고 마무리는 항상 노벨브 쿨그레이 하이라이터로 부분 부분 밝혀줍니다. 립은 하밍 모브 피치? 마무리로는 립 이거 포슬밤, 빨간밤 이거 좀 톡톡톡 좀 컬러감이 진해서 저 진짜 손으로 콕콕콕 이렇게 해줍니다. 진짜 이 정도 조금만 해가지고. 깻잎 머리. 이건 아니야. 머리 따주는 날은 약간 좀 그 뚜껑, 요 겉머리만 좀 빠글빠글 말아줘요. 대신 그 폭이 좀 작게, 얇게 얇게 말아줍니다. 끈은 2개 정도 필요한데 제가 이쪽 머리가 좀 잘 빠져서 따로 묶어요. 그리고 살짝 반 나눠서 구멍을 만들어주고 머리를 쏙 넣습니다. 그리고 좀 흔들어서 그리고 이제 그냥 맘 편하게 따주면 돼요. 이렇게. 마음에 들어. 요즘 기모 스타킹 뜨뜻한 거 신고 나름 스웨드 팬츠 자주 입고 있어요. 그냥 위에는 깔끔하게 얇은 니트 입고 저 코트 입을 거예요. 이 코트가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아무것도 안 잠그면 핏 되게 솔직히 평범하긴 하거든요. 이렇게 목 부분까지 다 잠가야 핏이 예뻐져요. 보온성이 막 그렇게 우수한 건 아닌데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안에다가 뭐 무조건 껴입어야 되는 정도. 아무튼 오늘 화장도 너무 마음에 들고 속눈썹도 참 쉽게 잘 붙여졌고 오늘도 붙이고 내일도 붙이고 모레도 붙일 거예요. 오늘 추천드린 스킨케어 루틴도 진짜 막 광고 이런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진짜 너무 찐 추천이거든요. 제 광부터 다르잖아요. 약간 막 그 스킨케어 루틴도 한번 이렇게 따라서 구매해봐주세요. 그럼 아무튼 저는 여기서 일단 인사해볼게요. 안녕.
It's such a headache how you got me in knots, how you're up in my thoughts. Sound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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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t's so